화면이 이상하지 않기를 바래요. 화면이 괜찮은가요? 화질을 한 단계 낮춰봤어요. 어때요? 화면 괜찮아요? 여전히 이상해요? 그냥 가로로 <laughs> 할까요? 근데 가로로 해도 이상하면 어떡해요? 저 지금 너무 예뻐요, 세로로. 이거를 보여주고 싶단 말이야, 투게더한테. 아까보다 더 이상해요? 핸드폰을 껐다 켤까요? 핸드폰을 껐다 켜고 가로로 켜볼게요. 어때요? <laughs> 안 돼. 안 되는데. 캡처해서 보여줘요? 저 이걸로 찍어놓을게요. 언젠가 보여줄 수 있기를. 히히. 아, 사진 같이 찍고 싶은 사람 V 이모티콘 보내줘요. 이제 바로 끌 거거든요. V 이모티콘 보내주세요. 투게더랑 같이 찍는 사진. 자, 가로로 만나요.